황영웅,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왔다. 작곡가 조영수는 울먹였습니다. 황영웅이 이 개월 만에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됐습니다. 천명의 팬들이 황영웅 소속사 앞에서 많은 축하꽃을 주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동안 황영웅이 컴백을 준비하며 조용히 여러 예능 프로그램을 녹화해왔다는 소식이 다수 전해진 가운데 황영웅의 소속사에서도 이를 묵묵히 인정하는 움직임이 많은 것이 사실입니다. 팬들의 응원을 당부함은 물론 황영웅이 좋은 모습으로 트로트 가요계에 복귀할 수 있도록 황영웅의 소속사에서도 물적, 정신적으로 최선의 지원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 티비조선에서 입수한 소식에 따르면 황영웅은 오늘 티비조선 사옥에 나타나 공식 복귀를 알렸습니다. 그 이유는 티비조선이 트로트 전문 방송사이자 가장 많은 트로트 애호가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에 황영웅의 소속사가 연결돼 황영웅이 티비조선과 단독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인터뷰의 진행은 엠씨 김성주가 맡았으며 황영웅이 등장하자마자 엠씨 김성주는 황영웅의 새로운 모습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황영웅은 머리를 짧게 잘랐고 황영웅의 말투도 전보다 차분하고 당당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소식이 전해지자 조영수 작곡가는 황영웅이 이 개월 만에 딴 사람이 됐다 며 눈물을 보였습니다. 조영수 작곡가는 스캔들 이후 황영웅이 많이 성숙해졌고 황영웅이 혹평을 받을까 두려워 대중 앞에서 감히 유치함과 발랄함을 보여주지 못하는 점에 안타까움을 전했습니다. 지난 이 개월간의 고난은 황영웅의 정신에 정말 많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성숙함과 차분함은 대중에게 많은 찬사를 받았습니다. 황영웅의 컴백이 화제를 모은 후 이날 오전 황영웅의 소속사 앞에 천여 명의 황영웅 팬들이 모여 황영웅에게 많은 축하꽃을 선물했습니다. 황영웅의 일정에 대한 새로운 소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여 전해드리겠습니다.